아니?
아니, 찍고 있는 것 같은데. 방금 그런 트릭 쓰지 않는다고 말씀하셔놓고.
찍고 있어요, 이제.
알겠습니다.
율동인가요?
아니, 몰라요. 율동 모르는데? 없지 않나, 이거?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노우폭스 플라워입니다. 여러분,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저번에, 예전에 이 노래를 틀어놓고 저희가 동영상을 또 한번 찍은 적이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또 돌아왔습니다. 졸업식 시즌. 그때는 코스모스 졸업식이었다면 이번엔
리얼.
코스모스 말고 리얼 졸업식인가요? 그럼 코스모스는 가짜 졸업식인가요?
음.
<laughs> 네, 그렇습니다. 대학생뿐만 아니라 초중 고등학생, 유치원생들까지 전부 다 졸업을 하는 그런 시즌이 돌아왔습니다. 우! 야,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학업에 정진하시느라 먼저 수고하셨고요. 그래서 꽃시장도 매우 바쁩니다. 그리고 꽃값도 조금 올랐다는 점. 요새 살 때 좀 손이 좀 떨려요. 올라갔고. 자, 그러면 오늘은 졸업식 꽃다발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이즈별로 한번 볼게요. 짠! 이런 미니미 사이즈도 있습니다.
음.
만약에 이제 너무 큰 꽃을 주기 부담스러운 애기들이라거나, 애기들은 딱 요 사이즈 딱 맞습니다. 네, 아니면 뭐 그냥 간단하게 선물하고 싶은 상태라면 요런, 그쵸?
무심하게.
아니면 요 정도 사이즈. 네, 튤립. 요즘은 장미도 좋지만 튤립도 굉장히 많이 하세요. 왜냐면 튤립이 색도 쨍하고 이쁘고 심플하고 매력적이기 때문에, 예, 사진으로도 좀 사진이 잘 나오기 때문에 무엇보다 꽃다발, 그 졸업식 꽃다발은 사진이 중요합니다. 사진. 그런 점에서 요 꽃다발도 매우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사진 찍으면 겁나 잘 나올 겁니다. 아주 잘 나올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요 정도 이제 미니 사이즈 꽃다발이 있고요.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돼 있죠?
아, 네. 계산해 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암산되나요?
암산 되죠? 당연히 되죠. 신대리라면 이 정도 해야 됩니다. 대리라면, 아, 네. 한 5,000원 후반에서 2만원 초반대까지 이렇게 촤라락 형성되어 있습니다.
음.
3만원 중반대. 그리고 요런 센스 있는 토퍼 하나쯤 요렇게 여기 톡 하고 꽂아주시면 이렇게 꽂아주신다면 아주 완벽한 졸업식 꽃다발이 되겠죠? 지금 5,000원 후반대에서 3만원 초중반대까지 가격대의 아이들을 보여드렸어요. 하지만 이것보다 더 큰 꽃다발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거랑 관련해가지고는 이제 전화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아니면 또 어디로 할 수 있지? 인스타 DM?
음.
이런 걸로.
홈페이지.
아, 그렇죠. 홈페이지로도 주문이 가능을 하시고요. 카카오 플러스 친구로 하시면 제일 답변이 빠릅니다. 네.
음.
이렇게 하셔서 언제든지 예약 주문 가능하시고 오시기 전에 사전에 예약해 주시면 훨씬 더 원하시는 시간대에 바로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